이프란으로 가는 중간인데 너무 아름다운 곳이 있어서 차를 세웠습니다. 아, 진짜 아름다워요. 나무가 하나도 없는데 산들이 계속 연이어 이어져 있어요. 아, 낙엽이 지고 있는 이 길로 쭉 가다 보면 오늘의 우리의 목적지인 이프란이 나옵니다. 이프란은 아프리카의 스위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지금 봐서는 뭐 전혀 스위스하고 관계가 없는데 여기가 겨울에는 엄청나게 눈이 내리는 곳이래요. 그래서 스키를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국립공원이야.
어, 여기 국립공원이에요.
스키리프트 같은 건 안 보이네. 더 들어가야 되나?
지금 보이는 요 도시는 아주르라고 하는 도시예요. 두 도시 사이에 어, 원숭이가 사는 공원이 있대요. 그런데 원숭이를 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단풍이 곱게 들고 있네. 어제는 한여름이었고 오늘은 가을이네. 산에 오니까 날씨 기온이 뚝 떨어져서 지금 십구 도예요. 아유, 우리 집에 고양이 닭들이 다 모여들고 있어요. 먹다 남은 고기를 주었거든요. 이곳 이프란은 프랑스 식민지 시절 프랑스인들이 더위를 피해서 생활하던 곳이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지금은 겨울철 스키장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확실히 여기 오니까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현재 이십삼 도입니다.
여기 골프장도 있네.
이건 참 관리하기 어렵겠다.
그래도 여기가 나무가 많은 거 봐서는 물이 부족하진 않아.
시원한 데니까 골프장 있겠지?
그렇지. 시원해서 있지. 여기가 삼나무 숲이 엄청나다고 하던데, 삼나무.
삼나무, 참나무. 아, 삼나무도 있고 참나무도 있고.
음. 삼나무가 보이긴 보이기 시작하네. 이 가로수도 삼나무로 이렇게 식재를 해놨어. 아, 진짜 가을 풍경이야. 가로수가. 야, 옆에 양이 엄청 많아요. 아, 이제 여기가 이프란이 시작되는 곳이네, 시내가.
음.
회전교차로에서 진출하세요.
그러니까 이곳이 프랑스 풍의 집들이 많다고 하던데 집들이 깔끔하네.
음.
야, 예쁜 가로수길이네. 작은 곳인데 여태까지 봤던 마을하고 좀 다르네, 풍경이.
삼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음. 깔끔해.
어.
굉장히 깔끔하네.
여기 프랑스인들이 많이 살았다고 하더니 그 전통이 그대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음. 쓰레기도 없고.
음, 삼성.
좌회전입니다.
여기라고 돼 있는데 어디서 내려야 될지, 어디 주차해야 될지 모르겠네.
어, 이프란 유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나니까 그렇게 예쁜 꽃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곳이 나름 아름다운 곳인지 이렇게 돈 받고 사진 찍어주는 곳도 만들어 놨어요. 아, 분수가 있는데 연못은 아, 물이 말라 있고요. 아, 여기 보면 공원도 잘 조성해 놨어요. 이 길 양쪽이 싹 공원이야. 여기 사람들이 많은데 여기가 어, 사자 바위가 있대요.
자연석을 이용해서 얼굴만 이렇게 사자로 만들었어요. 근데 너무 기가 막히게 잘 맞아 떨어져요.
응.
정말 사자 같아요. 진짜 기가 막히게 이렇게 자연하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조각을 한 거잖아. 아, 요거하고 너무 잘 맞아 떨어져. 얼굴만 한 거잖아.
아니, 몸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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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을, 이쪽을 했구나, 완전히.
몸도 했네.
이쪽은 완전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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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체적으로 크게 잘랐어.
이게 미완성품인가, 혹시?
어, 예, 예.
아, 여기가 이프란의 핵심, 어, 공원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여태까지 지금 요 중부지방에서 다니던 동네랑 모습이 조금 달라요. 뭔가 이렇게 정돈돼 있고 쓰레기도 없고.
음, 쓰레기, 일단 쓰레기가 없어.
어떻게 진짜 쓰레기가 없네? 낙엽만 날리고 있어. 어, 여타의 도시에 비해서 굉장히 어, 유럽화되어 있는 그런 도시 같아요. 의자에 미니 상점이 있어.
여기는 다 Bank of Africa네, 다. 분위기.
음, 은행이 전부 Bank of Africa.
음.
지붕에 비둘기 봐.
경사를 저렇게 하는 거야?
와, 나무에도 비둘기야? 여기는 완전 프랑스식 분위기.
프랑스 이런 거리 많이 해요. 깜짝이야.
쓰레기통을 이렇게 나무에 매달았는데 재밌네.
깜짝하잖아. 그래도 여기 분위기는 아니잖아.
그렇지. 여기도 저기 분위기지. 프랑스 분위기. 아, 집들도 보면 유럽에서 막 이렇게 이쪽으로 갑자기 툭 떨어진 듯한 그런 느낌. 집들도 이쁘네. 부처님이 계신데 되게 아주 요염하게 앉아 계세요. 야, 바람 소리가 스산한 가을을 느끼게 하네. 아, 이곳에 보면 이렇게 새 집들이 굴뚝이나 이런 높은, 이것도 굴뚝이네. 위에 많이 집을 졌어요.
이렇게 왕관이 위에 있는 이 광장이 쿠오네 광장이라고 하는데, 뭐 예술 행사라든가 큰 행사가 있을 때 이곳에서 어, 행사를 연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뭐 썰렁합니다. 아, 겨울에는 스키인들로 붐비고, 붐비고 여름에는 또 피서객들로 어, 많이 찾는 곳일 텐데 지금은 별로 사람들도 없고 관광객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까 한 사람 가방 들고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람이 관광객이라면 관광객은 한 세 명?
우리가 본 관광객.
어, 이곳 사람들은 지금 거의 한겨울 옷을 입었어요. 이게 시청이었구나. 산에 있는 나무들이 다 삼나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삼나무 군집 지역으로는 아마 최대 지역인가 봅니다. 원숭이 안녕. 아주 원숭이가 과연 있을까 했더니 주차장 앞에서 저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올라갈 필요도 없네 뭐.
아, 얘네 좀 얌전한 편이야. 어, 얘, 얘네 봐, 얘네 봐.
오케이.
No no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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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âche, maman. Lâche.
Tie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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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ens la main des photos.
Lâche, ma robe. Lâche ma robe. Oh. Chicken. Baby.
아이고.
Baby. Baby. Not baby. No. You. Okay. You too.
어, <laughs> Good.
Good baby.
하나씩 먹어야지 똑같이.
당신이 준 걸 잘 먹고 있어.
응. 얘는 느긋한데 아직.
Ah, papa.
아,
아,
No.
마마 빠빠.
Mama, mama.
Mama say,
Oh.
Mama, mama.
baby, give baby, give baby.
Baby.
아니, 아빠가 맨날 도망쳐.
아.
Here go, give.
저
아, no, no, no.
No problem, it's good, it's good, it's good, tranquille.
오, no, no, no.
No problem.
저 애기 하나 줘.
가만히 있어. No.
Eh. Attends.
쉬.
Ah oui.
쉬, 쉬, 쉬.
아, 저 큰 놈 하나 줘.
음.
그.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한 잔 마시고 와.
그럴까? 차나 한잔 마시고 여기서?
아, 너, 너.
응. 아, 여기 고양이도 있어?
여기는 지저분해서 못 먹게.
여기 타진도 팔고 차도 팔고 그렇고 그러는데 약간 위생상의 문제로 먹는 것이 조금 꺼려지고 있어요.
고양이도
뭐 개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다 있네.
아닌데.
여기 오니까. 응.
아, 응.
원숭이도 있고. 어, 얘 원숭이는 입이 왜 이래?
뭔가 또
입이, 입이 없어졌어.
찢어졌나 본데?
찢어졌어.
음. 올라가 있는 거구나.
쟤는 궁둥이가 왜 저래? 아주 잘 주워 먹어. 응? 여기 있다. <laughs> 아, 저 위에 올라가서 먹고 있어.
큰 애들이 뭐라 그러니까.
어, 도망가서 먹는 거야. 똑똑하네. 얘도 지금 많이 아파, 엉덩이가. 그래도 잘 먹네. 장사꾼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여기 원숭이들은 동남아의 원숭이처럼 그렇게 난폭하지는 않네요.
음,
사실 되게 걱정했는데.
음, 되게 순하네.
어, 애들이 순둥순둥하네. 오히려 피해.
음,
그러니까 인간이 좀 거칠게 다뤘던 것 같아, 여기서는.
무섭게 한 거지. 무섭게 한 거지.
이렇게 나무집들이 있는데 이게 다 가게인 것 같아요. 근데 문을 많이 닫았네요. 야, 저기 나무가 끝내주게 크다.
진짜 나무가 엄청나. 여기서 위를 쳐다보면 어, 너무 귀여워. 아이고, 잘 내려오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원숭이도 떨어질 날이 있다는 말.
솔방울이 엄청 큰데 저걸 팔고 있네. 어? 얘네들이 나 쳐다보고 있어. 여기 길 난 곳으로 걸어가면 삼나무 어, 숲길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원숭이만 보러 왔기 때문에 굳이 저 숲길까지는 가지 않으려고 해요.
저, 저 아줌마는.
고양이도 도망갔어. 강아지 배에서. 야, 이 강아지가 무법자인가 봐. 이 강아지가 오니까 다 이렇게 도망갔어요. 고양이까지. 아주 앉은 폼이 너무 웃겨. 사람 같지 않아?
사람 같아. 뭐 한다.
<laughs> 치밥 들었어. 치밥 들었다 놨어. 어, 지금.
개를 무서워해.
아, 이곳에도 삼나무가 있는데 들어오는 입구였는데 못 봤네?
음.
원숭이 보느라고?
음.
이렇게 주차 후에 바로 내리면 수많은 원숭이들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주차비를 받으러 아주 떼거지로 오네.
아, ten dirham 주면 돼.
아까 준 땅콩비도 받으라는 거지?
Ten dirham?
아, 여기 나오니까 여긴 또 양들이 떼거지로 있습니다.